요셉이 한 나라의 총리가 됩니다. 왕의 직속 부하가 되죠. 한 나라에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권한을 소유하게 됩니다. 그때 보디발과 그 아내의 얼굴은 어떤 표정이었을까요? 다른 사람보다 보디발의 아내는 인생 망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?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은 이 년 동안 요셉을 잊어먹은 것에 두려워했을까요? 아니면 그를 생각해냈다는 것에 기대감을 가졌을까요? 감옥에서 함께 생활했던 사람들은 무언가 해결될 수 있다는 일말의 기대감을 가졌을까요? 아니면 지금까지 관행처럼 이어진 문제점으로 인해 난감한 상황을 맞이했을까요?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긴 상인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이게 호재라고 생각했을까요? 아니면 악재라고 생각했을까요? 상상하기는 재미있는데 이게 지금 나와 어떤 상관이 있냐고요? 지금 내 자리가 정해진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하면 너무 세속적인 결론일까요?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죄인이고 지옥 가야 하는 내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되었잖아요. 절대 교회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사람이 변화를 받고 나보다 더 열심히 교회 일에 참여하는 것을 우리도 보잖아요. 지금 내 모습이 그리고 상대의 모습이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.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다는 건 지금 나에게 고정된 것이 없음을 보여주지요. 그렇다면 어제의 내 모습에 얽매일 필요가 없고 또다시 나를 시작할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신앙의 힘은 아닐까요? 오늘 당신은 새로울 수 있습니다. 새롭습니다. 그러니 또다시 화이팅입니다. 또 뵙겠습니다.